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었는지 발견을 못하고 한 삼십 대까지 이렇게 갔었는데, 예, 여러분들은 중학교 때 그런 꿈을 발견하고 재능을 발견했다는 것은 정말 위대한 학생들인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가졌던 꿈이 그대로 어른이 돼서 그 꿈이 이루어져가지고 직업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아닌 경우도 많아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실패한 건 아니에요. 꿈을 찾아서 계속 키워서 열정을 갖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저는 사실 요새도 꿈을 꿔요. 요새도. 그러니까 꿈이라는 건 사실 고정돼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조금은 이루어질 때도 있고 바뀔 때도 있고 더 커질 때도 있고 지금 내가 이룬 걸 기반으로 다른 걸 상상해 볼 수도 있고 살아있는 동안 늘 꾸면서 사는 거다.
어, 꿈에 대한 뭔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참가한 이백 명 모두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조금 이어서 해볼 양이고요. 일 차 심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현실이 얼마나 또 절박하고 그런 거 많이 느껴서 마음으로 깊이 공감했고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진짜.
친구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너무 떨려요. 어, 떨리는 마음이 일단 가장 크고 일단 이게 기회를 잡은 만큼 열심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커요.
그냥 편한데요.
안 떨려요?
네.
정말.
아, 진짜 안 떨리는데. 그러니까 제 꿈 그냥 말하고 발표하면 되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장학금 받으면 내가 다 기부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 그거 말고도 꿈에 대해서도 잘 얘기를 못하고 제가 준비해간 말을 다 못해서.
서류 질문들이 제가 평소에 생각은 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이 꽤 있었거든요. 행복한 삶? 그런 거 물어봤었잖아요. 질문에 서류에. 그래서 그때 좀 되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가진 꿈인데 이렇게 자세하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되게 막 깊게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그 문항에 맞게 답을 쓰면서 아, 저도 다 깨닫게 된 거죠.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 뭐 내 꿈이 이렇게 되게 구체적인 거구나 하게 더 생각하고 깊게 되게 성찰하게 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의 꿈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